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TRN TA1 유선 이어폰을 unboxing 하겠습니다. 배송받은 택배 박스를 확인하고 받은 제품을 unboxing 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는 일반 종이 박스로 배송되었습니다. 택배 박스 개봉하겠습니다. 본 제품은 에어캡 포장으로 한 번 더 포장되어 있습니다. 제품 사양을 보면 인이어 타입이고 MMCX 타입의 3.5mm 케이블을 사용합니다. 대역폭은 10Hz에서 40,000Hz입니다. Dual drive를 사용하고 있고 제품은 마그네슘 합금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구성품으로 MMCX 케이블, 이어폰 본체, 설명서, warranty 카드, 그리고 ear tip은 실리콘과 메모리 팁으로 된 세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Ear tip은 저중 고음을 잘 들려줄 수 있는 실리콘 팁 대중소 3개 세트와 저역을 잘 들려줄 수 있는 실리콘 팁 3개 세트, 하나의 메모리 폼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은 색깔로 구분이 되고 blue는 왼쪽, red는 오른쪽입니다. 귀에 걸 수 있는 이어후크로 안정적인 착용감과 피팅감을 제공합니다. full 마그네슘 합금 유광 body로 고급져 보여서 밖에서 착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케이블은 MMCX 핀타입 온도금 동선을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서 왜곡을 줄이고 전송 중 발생되는 손실을 최소화시켜주고 줄꼬임이 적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가지고 있는 MMCX 케이블로 교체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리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디테일한 차이를 말하기는 힘들지만 소리가 풍부해진 것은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TRN TA1 유선 이어폰을 언박싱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